다 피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애들도 이제 들리는 게 심하니까 제가
네. 술, 담배 합니까?
저 술 한 잔도 못 먹고요.
못 먹는다.
네.
담배는?
담배도 아예 안 했었는데요.
그래, 요 근래 합니까?
네, 갑자기 신랑 하는 거 보고 너무너무 싶어가지고 네, 갑자기 그렇게 손대게 됐어요.
네. 몇 년 전부터? 4년 전부터?
네, 네, 맞아요.
4년 전부터?
아, 들리기 시작한 것도 한 딱 5년 정도 됐어요.
4, 5년 전부터?
네.
그러면 이게 식신이 있으면 할머니, 어디 가서 물어보면 할머니가 있다 이라 할 건데.
아, 제가 정말 너무 답답해가지고 한번 본 적이 있는데
어,
점자 듣고 뭐 할머니가 이렇게 딱 데리고 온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어, 어, 요, 그래, 할머니가 여기 있다. 그래서 이게 할머니.